연초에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어려움이 지금까지 우리의 일상과 신앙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처소에서 또 골방에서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아, 이번 판 진짜 이겨야 돼. 승급전이라고. 이씨. 아, 내가 빨리 갈게. 아우, 왜 이렇게 안 돼. 아우. 아우, 제발. 아! 아! 아, 아, 안 된다고. Bottom! 제발. 좀만 버텨줘.
와.
가짜 전에 진짜 힘들게 한다. 올라가!
야, 진짜 대단한데?
와, 진짜.
야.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해? 뭐야? 아, 어우, 편하다. 아우.
내가 하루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내 영혼은 죽습니다. 이 심각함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한번 주여 삼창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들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게로 나오라. 너를 유두고와 같이 졸다가 보낼 수 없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게로 나오라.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내가 다시 너를
우리의 신앙이 무기력해지고 위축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까지나 이렇게 있을 수는 없습니다. 포스트 코로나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는 past 코로나, 코로나를 잘 지나야 합니다. 어떻게 지혜롭게 지날 수 있을까요?
바로 한가족 청년 프로젝트를 통해 지혜롭게 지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영육간에 지친 당신, 말씀과 기도가 꼭 필요한 당신에게 소개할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코로나 PW
따같이 프로젝트! 지치고 위축된 코로나 시대를 여는 패스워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바로 Pray and Word, 기도와 말씀입니다. 두 명씩 따로 또 1대1로 같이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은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 자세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아, 할렐루야. 아, 오늘도
안녕하세요, 권사님.
일어나셨나요?
오늘 하루도 아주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됐네요.
네, 제가 한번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보게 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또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 저희들의 결단을 한번 점검하고 또 묵상하러 가시죠.
저는 그 30장 19절에 거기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게 하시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이렇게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예언해 주셨던 것처럼 저의 삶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로 정말 내가 선포하면서 또 내가 그거를 기록해보면서 어제 하루를 좀 보내면 어떨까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큐티 집에 이렇게 한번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적어봤는데 제가 몇 가지만 얘기를 하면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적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내가 하나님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자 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부분들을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런 결단을 했는데요. 큐티를 다 하고 나서 기도를 하고 자기 전에 한번 또 저를 위해서 또 제 옆에 있는 동역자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해주시는 것 같아요.
1절부터 9절까지 같이 묵상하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나눌게요.
말씀을 보고 이제 들었던 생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가 되었던 삶을 만들어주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노라. 이 말씀 통해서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우리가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결단하며 또 기도하길 원하고 마무리 기도를 제가 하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시죠. 다시 한번 주셨습니다.
어떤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일상에 또 여러분의 습관에 작은 변화를 일으킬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쓰신다 하실 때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런 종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훈련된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내봅시다. 한가족 청년 파이팅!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내 영혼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프로젝트 속에서 옆 사람과 동역자와 함께 할 텐데 혼자보다는 분명 더욱 시너지가 발휘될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기대합니다.
한가족, 제가 바라기로는 이러한 고백으로 이 프로젝트에 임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헤매이는 것과 같이 우리들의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 갈급함으로 우리들이 이 프로젝트에 임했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교회가 됩시다. 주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찾으시는 그 교회가 되어봅시다. 한가족 청년부 화이팅!